자, 이거 백 원 언저리였다 이겁니다. 계속 백 원 언저리, 그쵸? 백 원 언저리에서 어쨌든 어느 정도 조정이 있으면은 어떻습니까? 어느 정도 조정을 반복하면은 반등, 조정을 반복하면 반등, 조정을 반복하면 반등. 자, 어쨌든간 이러면서 저점대를 높, 높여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, 얼마나 참 이거 재밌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. 레이코인 같은 경우는 얼마나 좋아. 먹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. 어쨌든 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 원 초반대, 이 전전 고점대 백칠십 원도 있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일단 백이십육 원을 보겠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낙폭이 어떻습니까? 이 하락의 낙폭이, 이 파동 자체가 자, 컸어요. 컸다가 약간씩 줄어들어요. 조금 이렇게 일반적인 패턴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감이 있지만 어쨌든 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공지능 관련해서 호재를 좀 받나 했는데 어떻습니까? 결국엔 중요한 게 백 원을 못 갔다 이겁니다. 지금 팔십 원에서 어쨌든 반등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상장 이후에 이제 오백 원대 못 갔을 때 한 사백팔십 원까지 대략 갔습니다. 그때 떡락이 있었고 지금까지 쭉 보면은 그냥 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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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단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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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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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으로 봐도 무관합니다. 장난치기 되게 좋아요. 지금 어쨌든 간에 보시면 볼린저 하단에 걸친 상태로 굉장히 고군분투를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 요 근래 요 몇 달 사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십 원대 받쳐 올렸던 것보다는 어쨌든 간에 힘을 더 많이 만들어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. 그쵸? 이 낙폭에, 이 낙폭에, 이, 어, 이 낙폭이 줄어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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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어든 그 이후에 스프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, 어쨌든 이 수렴 구간 이후에는 분명히 자, 반등이 나온다는 거, 돌파가 나온다는 거. 지금 레이코인 빵빵 치켜 올릴 준비 운동 중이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분명히 항상 관점을 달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단기적으로만 볼 것인가 아니면 장기적으로 볼 것인가, 이 부분에 대해서 이도저도 애매하면 두 가지 다 경우의 수를 생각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쨌든 간에 이제 시작이 되었다는 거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굉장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? 패턴이 굉장히 반복이 되는 코인이에요. 굉장히 많이 반복이 되는 전형적인 코인이라는 거. 자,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, 문자 일 보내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여기 백 원 초반대 여기, 여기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분명히 여기까지는 가뿐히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. 조금만 이 세력 고래들이 이거 좀 관심 가지고 한번 지금 조금만 이거 베팅 좀 해주면 금방 이 정도야. 어쨌든 그런 백 원 후반대, 뭐 그렇다고 지금 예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백 원 근처까지 갔을 때 지금 여기를 보기에는 상당히 애매한 건 사실입니다. 왜냐면은 이게 조금 쌓인다 싶으면은 빠져버려. 이게 차익 실현이 꾸준히 일어나는 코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자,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, 문자 일 보내주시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정보 공유방에서 지금 저희 직원분들이 어떻게 지금 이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저희 정보 공유방입니다. 캡처를 해 왔습니다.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, 문자 일 보내주시면요. 자, 구체적인 상담이 이루어질 거고요. 이 상담에 대해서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비트토렌트 백만 개씩 백 퍼센트 일단 드릴 거고요. 약속합니다만 꽤 많은 분들이 받아가셨습니다. 금방 이것도 인증, 인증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러면서 자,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. 저희가 이렇게 지금 솔루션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나름 저희 채널 제가 구독자 칠천 명일 때 와서 만 명까지 돌파한 그런 채널입니다. 신뢰를 바탕으로 살아왔고요. 코인, 이, 이, 말 그대로 이 코인 관련해서는 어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최대한 다양한 뉴스를 담고자 노력을 해왔던, 노력을 해왔던 채널이 바로 저희 채널입니다. 이 비트토렌트 관련해 가지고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고객님들하고 이거 지금 airdrop 이벤트 진행한 거 그대로 지금 캡처해 온 겁니다. 저는 이거 뭐 포토샵 이런 거 하지도 못합니다. 제가 멍청한 놈이라서 그렇게 똑똑한 놈 아닙니다. 지금 디지털 자산 시장이 하루가 다르게 유출됐다 유입되다 유출됐다 유입되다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리플이 사천 원 넘어갈 줄 누가 알았겠냐고요. 비트코인이 일억, 비트코인이 일억 넘어갈 줄 누가 알았겠냐면 제가 봤을 때 이게 더 쇼킹합니다. 리플. 리플 진짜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어. 상장 폐지할 뻔했던 코인이 어떻습니까? 지금 시총 삼, 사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. 대단합니다. 지금 이티에프 관련해가지고 지금 이티에프 관련해서 쓸데없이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다양한 파생 상품이 생기면 생길수록 디지털 자산 시장에 이렇게 투자금이 몰리고 이 레이코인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? 지금 말 그대로 많은 투자금이 몰렸을 때 우리가 더 말 그대로 이렇게 안정된 수익을 위해서 더 나-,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기사들 들고 나온 겁니다. 현재 지금 좋습니다. 많은 국가 기업들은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. 수많은 알트코인들도 분명히 많은 매집의 기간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 맞습니다. 상담 비용은 무료라는 거, 비트토렌트 백만 개씩, 그러니까 백만 개씩 드리는 것도 백 퍼센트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믿고 무료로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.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, 문자 일 보내주세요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